네.
마이크가 제게 두 개를 준비했어요. 창피하다 그러면 친구랑 같이 부르게끔.
어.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번호판값 포함해서 일억 육천 정도 들어왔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네.
그럼 그 돈은 어떻게 준비하신 거예요?
아, 청년 희망적금 나와서 오십만 원 놓고, 이 정기적금 이것도 백만 원씩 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백오십이거든요.
몇 년 동안 이렇게 저축을 하신 거예요?
구 년 정도, 구 년 정도까지 계속 적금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집을 살려고 했었어요.
아,
집을 살 걸 택시에다 투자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집 살 돈으로 택시를. 음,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남양주에서 개인 택시를 운영하고 있는 구십오 년생 박상훈이라고 합니다.
젊으신 나이에 개인 택시를 하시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남양주에서는 제가 제일 최연소이더라고요.
네.
<laughs>
택시 운행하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지금 택시 운영한 지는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에 이제 택배나 화물 이런 통합버스 운전 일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네. 음.
<laughs> 제 택시입니다.
아, 네네. 네.
제가 뭐 이렇게 붙이는 걸 좋아해요.
네.
그래서 보면은 되게 붙여놓은 게 많아요.
네. 아, 물론 부천이 많으시네요, 진짜.
네, 손님들이 이게 머리를 생각보다 급하게 타면서 많이 박더라고요.
네.
그래서 머리 조심하시라고 네, 붙여놓은 것도 있고, 제가 어제 일을 해가지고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네, 이렇게 택시를 보시면 되게 뭐가 많다고 깜짝 놀라세요.
아, 네, 네. 아, 네. 근데 지금 잠깐 봤는데, 근데 안에
<laughs> 네. <laughs> 되게 뭐가 많죠.
되게, 예, 되게 많네요.
네, 책도 몇 개 갖다 놨습니다.
아, 책도 있고.
충전기랑 마이크랑 태블릿 피씨가 있어요.
네. 근데 마이크는 왜 있는 거예요?
어, 마이크는 손님들이 노래를 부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택시 안에서.
아, 진짜요?
예, 예. 텐션 높은 손님들을 위해서 놓은 <laughs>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차종이 뭐예요?
어, 차종은 더 뉴 그랜저라고 그랜저 차종입니다.
네. 아, 이거 신차로 구매하신 거예요?
구매했습니다. 네, 신차로 구매했습니다.
화난데 올라와서 보니까
네. <laughs>
어, 진짜 젊으신 분이 운행해서 그런가 되게 많네요, 뭐가.
아, 맞습니다.
피규어도 많고 포켓몬 띠부실도 많고.
제, <laughs> 맞습니다. 이제 손님들이랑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네.
어, 되게 젊은 택시 기사님들 분 거를 타서 그런지 되게 젊네요.
네. 네.
<laughs> 택시가, 택시가 되게 젊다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아까 말씀하셨을 때 다른 이제 영업차들을 많이 운행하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픽업버스라던가 택배도 하셨다고 했고 배달도 하셨잖아요.
네, 배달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제 택시까지 오게 되신 거예요?
어, 원래 머나먼 생각으로 갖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laughs> 시작하게 됐네요. <laughs> 이게 택시가 원래 이제 있었던 규정이랑 살짝 변동이 있었어요.
음, 네.
진입 장벽이 좀 더 낮아지다 보니까 좀 더 빨리 시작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 제가 알기로는 이 개인 택시 같은 경우 영업차 경력이 뭐 몇 년 됐다던가 아니면 무사고라던가 이런 조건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업용 차량을 오 년 동안 무사고를 했어야지만 이제 자격 요건이 부여가 됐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개정이 조금 돼서 이 년 육 개월로 줄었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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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무사고 경력으로도 오 년만 있으면 자격이 되는 걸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아, 그 무사고 오 년은 개인차를 무사고로 오 년 운영해도 할 수 있다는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예, 손님들이 이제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오 년 무사고면 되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항상 얘기해 드리는 게, 아, 오 년 무사고만 돼서 자격을 주어지는 게 아니고 택시에 관련된 그 시험을 보는 게 있어요.
네.
그걸 시험을 합격을 해야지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오 일 동안 안전교육을 받아야지만 택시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안전하게 타셔도 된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음, 개인 택시를 하기 전에 따로 회사 택시를 운행하셨던 경험이 있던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카카오 택시를 사업용으로 몇 달 운행했었습니다.
아, 아, 근데 그때 운행했던 그런 기억들이 좋으셨나 봐요.
어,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그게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자동 배차라고 해가지고 이제 자동적으로 이렇게 받아지는 콜이다 보니까 제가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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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반강제적으로 이제 콜을 하, 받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아, 이거 택시를 할 수 있겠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제가 선택을 콜을 할 수 있는 건 개인 택시는 자, 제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할만할 것 같다.
그럼 택시를 이제 구매하실 때 들어갔던 비용이 얼마나 돼요?
네. 이 차량만 비용은요, 삼천만 원 정도 들었고요. 번호판은 일억 삼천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 번호판도 따로 사야 되는 거예요?
아, 예, 맞습니다. 번호판이랑 차값이 이제 총 택시 인수 비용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번호판 가격은 지역마다 다 다르거든요.
네, 네.
여기 금액이 제일 평균 금액입니다. 싼 데는 육천만 원 정도 하는 곳도 있고 비싼 데는 이억까지 넘어갑니다.
아, 네, 네. 그럼 싼 지역은 어디고 비싼 지역은 어디예요?
<clears throat> 포천이나 뭐 화성 이런 데가 좀 비싸다고 들었어요. 거기는 이억도 넘어갈 수도 있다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조금 가격이 낮은 데는 인천이 한 육천 얼마 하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인구수 이렇게 비례해서 택시 대수 비례해서 가격이 측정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인천이 의외로 싸네요. 네, 네. 제일 전 비싼 데가 서울인 줄 알았거든요.
어, 다들 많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서울이 일하기에도 좀 유리한 조건들이 많아요.
네.
근데도 왜 택시가 가격이 싸냐? 그 택시를 운영하는 수가 너무 많아서 금액이 조금 낮은 쪽에 속하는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교통 체증이 심한 편이라서 저희는 빨리 이렇게 순환을 해야지 수익을 얻는 구조이다 보니까 서울 택시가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아, 그러려면 이제 보통 길에 있는 손님들을 태우는 방식이 좋은 건지, 아니면 어플을 이용해서 들어오는 고객이 더 좋은 건지.
어, 요것도 이제 운영하시는 택시 기사님들마다 다른데요.
네.
저는 어, 따로 예약을 받는 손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약을 받는 손님들을 제외하고는 택시 정류장에서 보통 정차를 하는 편입니다.
따로 예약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그건 뭐예요?
택시도 예약을 이렇게 예약 손님을 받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인스타 홍보도 좀 하고, 예, 네이버로도 올려놓고 <laughs> 그러니까 예약 손님이 잠, 점차 늘더라고요.
네. 어, 진짜요?
그래서 제 번호만 저장한 예약 손님만 한 칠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저는 개인 택시가 이렇게 단골 손님을 유치한다는 얘기는 좀 처음 들어봤거든요.
어, 아마 보통은 이렇게 안 하는 게 <laughs> 정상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좀 다르게 접근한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어,
예약은 이제 또 주로 장거리 예약만 받고 있기 때문에
장거리 기준은 뭐 몇 킬로 이상이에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 킬로미터로 기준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
보통 오십 킬로미터로 이용하는 고객님들이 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공항이 제일 많아요. 김포공항이랑 인천공항이 제일 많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인천공항까지는 대략 얼마 정도 나와요?
어, 인천공항까지는 톨게이트 비용까지 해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근데 개인 택시는 또 그런 게 좋잖아요. 이게 들어오는 수입 자체가 다 내 수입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카드 수수료를 제외하고는 다 저한테 금액이 옵니다.
음, 회사 택시 하셨을 때는 회사에다 이제 일정량 그 사납금이라고 하나요?
네.
그, 그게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네네.
그 사-
어, 사납금이 제가 알기로는 폐지된 것 같습니다.
아, 폐지됐어요.
폐지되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월급제로 이렇게 주는 방식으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어, 아니면은 뭐 조합 택시라고 해서 오천만 원을 지불하고 그 택시를 빌려서 개인 택시처럼 운영하는 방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회사 택시를 운영하셨을 때 좀 수입을 좀 여쭤봐도 돼요?
회사 택시를 운영했을 땐 월급제였거든요, 저는.
네.
그냥 월급 최저시급 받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거기에 제가 운영을 하다 보면은 뭐 위반할 경우도 있어요. 이게 손님이랑 얘기하다 보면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서 제 수익 최저시급에서 까입니다.
네. 아, 그럼 실질적으로 내가 손에 쥐는 건 얼마 정도 될까요?
어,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만약에,
노동 강도에 비해 힘들었었습니다.
네.
<laughs>
백칠십만 원 받으면 다음엔 택시 절대 하지 말아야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손님이 매일 달라요.
네. 네.
이게 어떤 손님이 탈지도 모르고 항상 달라서 저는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진짜 택시는 즐겁지 않으면 못하는 직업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기사님은 약간 사람을 만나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네. 원래는 이제 사람 만나는 게 조금 무섭기도 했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좋은 손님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직업도 되게 여러 방면인 고객님들이 많으니까 되게 좋은 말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여러 직업의 장단점도 듣고, 아, 나도 저거 해보고 싶다라는 <laughs> 또 새로운 꿈을 꾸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다른 분들을 통해서 또 다른 인사이트를 또 얻네요.
아, 네, 맞습니다.
음, 아, 그러면 하루에 그 일하시는 시간이 얼마나 돼요?
어, 저는 열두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열두 시간이요?
네.
운행하는 시간대는 주간이신 거예요? 야간이신 거예요?
어, 주간 열두 시에 나와서 저녁 열두 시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열두 시에 나와서 열두 시까지. 음, 좀 수입이 주간하고 야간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아침을 제외하고는 조금 손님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
네. 아,
근데 야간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아, 야간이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네. 어, 그 반면에 또 이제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다는 제가
아, 맞습니다. 어, 아침은 아침 나름대로 손님들이 이제 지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빨리 가달라고 이렇게 재촉하시는 분들이 많은 반면에 저녁은 빨리 가달라는 손님은 없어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술이 좀 취하시고 어, 행패 부리는 분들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런 것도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많이 익숙해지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도 서로 좀 견해가 좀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어, 뭐 개인 택시만으로 충분히 먹고 살 만하다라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어, 최저시급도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택시도 어떻게 보면은 노하우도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 시간대에 어디 가는 손님이 많은지, 택시를 이게 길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버는 금액이 똑같지 않고, 어떤 분은 한 시간 일하는데 삼만 원 정도 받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한 시간 일하는데 만 원 받는 택시 기사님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수입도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서 이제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 택시는 할 게 못 된다.
아, 네. 네, 네.
아니면 택시는 어떤 분은 와, 너무 좋다. 이건 택시는 꼭 해야 된다.
어, 맞아요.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괜찮으시다면 수입을 좀 여쭤봐도 돼요?
네. 아, 수입이요?
매출.
어, 이제 일정하진 않는데요. 미터기에 찍히는 요금은 총 한 달 동안 오백 정도 찍힙니다.
음.
매출이 오백에서 이제 뭐 제외하고 하면은 삼백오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하루에 열두 시간을 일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한 달에 근무 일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근무 일수는 제가 이제 자유롭다 보니까 조금 차이는 있는데 보통 주 육 일 하고 있습니다.
네. 주 육 일이요?
네, 주 육 일 동안 항상 열두 시간을 하는 건 또 아니고요. 뭐 예약이 잡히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 예약만 받고 어, 쉬는 날도 있습니다.
아, 네네. 음, 아까 말씀하신 매출 오백에서 순수익이 한 삼백오십 된다고 하셨잖아요.
아, 네네.
거기서 제일 많이 들어간 고정 지출이 뭐예요?
아, 저희는 아무래도 가스 요금이 제일 <laughs> 많이 나갑니다. 가스 요금이 거의 저는 백 정도 나갑니다.
네.
그래도 어, 정부에서 몇 퍼센트를 지원을 해줘요.
네.
그래도 조금 가스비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laughs>
음, 번호판 값 포함해서 일억 육천 정도 들어갔다고 하셨잖아요. 네.
아, 네네.
그럼 그 돈은 어떻게 준비하신 거예요?
아, 제가 어, 적금을 좀 많이 했었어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적금을 제가 백오십만 원 정도 매일, 예, 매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한 달에요? 어, 대단하시네. 어떻게 백오십만 원씩 적금을 들 수 있어요, 이십 대 때.
입니다. 어, 제가 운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열아홉 살 생이 되자마자 중고차를 샀어요.
네. 네.
중고차를 사서 학교가 끝나고 알바를 좀 했었습니다. <laughs> 그때부터 조금 돈을 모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대단하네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모을 수 있냐고 이제 주변 친구들도 많이 말, 말하더라고요.
어, 네.
옷을 제가 이 옷도 지금 입는 옷도 오 년이 됐습니다.
네. 네.
옷도 진짜 안 사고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건 아닌데 좀 안 썼죠. 많이 안 쓰고 그 돈을 적금을 해서 원래는 집을 살려고 했었어요.
네.
네, 집을 살려고 했다가 택시에 관심이 있어서 아, 택시를 하면서 집에 자금을 모으겠다 해가지고 <laughs> 집을 살 걸 택시에다 투자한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아, 집 살 돈으로 택시를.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차는 대출 없이 사신 거예요?
어, 대출은 이 차는 있긴 했었습니다.
음,
천만 원 정도만 선입금을 주고 그 다음부터는 대출로 갚아 나갔는데 지금은 다 갚은 상태입니다.
네. 아, 진짜요?
네네.
아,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다 갚은 거예요?
네, 택시가 좋은 점이 제가 하는 만큼 버는 건 맞거든요.
네. 네.
일 년 동안은 조금 무리하면서 했었어요. 진짜 매출이 지금 말한 것보다 더 위로 벌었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지금은 이제 운동을 따로 하는데 그때는 이제 운동도 없이 뭐 오로지 그냥 택시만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마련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제 몸이 나빠질 수도 있겠다.
네.
저는 이게 몸이 나빠지려고 하는 직업이 아닌데 라고 하면서 마인드를 좀 바꿔서 지금은 편하게 운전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럼 차값만 대출을 받으신 거예요?
차만 대출받은 거고요.
네.
일억 삼천은 어, 일시금으로 냈습니다.
아, 진짜요?
네.
매출이 오백만 원이지만 대출을 받아서 이자하고 원금까지 나갔다면 그렇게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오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아, 맞습니다.
네.
저는 대출을 하면서 개인 택시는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있었어가지고, 어, 만약에 금액이 부족했으면 택시를 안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어, 네. 음, 번호판은 나중에 내가 택시를 안 할 경우에는 되팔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네, 맞아요. 그, 이 금액을 투자하는데 뭐 월급이 이만큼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근데 이 번호판이 이걸 사고 끝이 아니에요. 이 번호판은 계속 제가 갖고 있는 거고, 그 번호판이 물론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시세에 따라 올라가는 편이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 번호판을 권리금이라고 생각하면 그게 돈을 날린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 하시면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음, 주변에서 택시 하시면서 제일 많이 버시는 분들은 얼마까지 벌어요?
대출 받으면서 택시 기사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그분은 그래도 한 달에 천을 찍거든요. 한 달에, 예.
아, 진짜요?
그 카드 계산만 천만 원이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현금 받으시는 분들이 그래도 이백 정도는 되기 때문에 아마 이백만 원을 제외해도 순수익이 천만 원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렇게 숨은 고수들은 언제나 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어, 개인 택시를 운영하면서 느끼신 게 장단점 뭐가 있을까요?
어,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제 자유시간이 너무 많아요.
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아프더라도 솔직히 쉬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몸이 아프거나 그럴 경우에는 좀 편하게 쉴 수 있는 직업인 게 되게 장점인 것 같고, 좀 <laughs> 미래 얘기일 수도 있지만 나중에 제 아이가 뭐 체육대회나 아니면 뭐 어디 아프다 아니면 어디 데려다 달라 그럴 때 편하게 어, 데려다 줄 수 있고 편하게 갈 수 있고 다 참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아, 네. 어, 네. 음, 아,
단점도 있죠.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다.
아,
아무래도 제가 운전을 잘하더라도 뒤에서 이제 바꿔서 사고 나면 그건 제가 어떻게 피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이 제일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의 좀 목표가 또 있으실까요?
택시를 하기 전에 집을 갖는 게 꿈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 자금을 어떻게 보면은 그 집 때문에 마련한 거였는데 <laughs> 택시를 먼저 이렇게 구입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제 집을 갖는 게 꿈이 되었습니다.
네. 네.
<laughs> 서로 뒤바뀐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저는 이 운전을 하면서 어떨 때 돈을 번다고 생각하냐면요, 사고가 안 났을 때.
음,
운전하면서 사고가 안 났으면 아, 나 오늘 열심히 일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사고 나는 것만 조심하시면 진짜 최고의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